비 내리는 가을 아침, 서울 도심을 달리기 위해 3만 5천여 명이 모였습니다. 올해 25회를 맞는 JTBC 서울 마라톤. 어떤 마음으로 시민들은 마라톤에 참가했을까요? 여도현 기자가 전합니다.
가을비에도 참가자들의 표정은 밝습니다. 여기저기서 마라톤 준비에 한창입니다. 다치지 않게 테이핑을 하고 사진도 찍습니다.
원래 러너들은 어떤 날씨에든 열심히 뜁니다. 걷지 않고 뛰어서 4시간 동안 완주하는 걸 목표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화이팅!
마라톤을 시작한 지 20년 된 참가자는 여전히 출발 총성이 기다려진다고 합니다.
오늘 정확하게 380번째예요. 떨리지만 출발 시간이 기다려져요. 건강을 위해서. 화이팅!
드디어 총성이 울리자 3만 5천 명의 참가자들이 일제히 뛰어나갑니다. 3, 4시간 동안 여의도와 광화문을 지나 잠실 종합운동장까지 달렸습니다. 이들이 달리는 곳곳엔 응원단도 함께했습니다. 해외 초청 선수들도 붉게 물든 단풍 아래 서울 한복판을 뛰었습니다. 2시간 7분이 지나고 에티오피아에서 온 데르세가 결승점에 처음 들어옵니다. 국내 참가자 중에선 한국전력공사 김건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점을 통과했습니다.
작년에 이어 2연패를 해서 너무 기쁜데요. 기록이 너무 저조해서 많이 좀 아쉬운 경기인 것 같습니다.
여자 선수 중에선 충주시청 임예진 선수가 가장 빨랐습니다.
우승을 해서 너무 기쁘지만 우승보단 내년에 있을 올림픽 2시간 29분 안에 진입해서 꼭 올림픽에 출전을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끝까지 달린 모든 참가자들의 레이스가 빛나는 하루였습니다. JTBC 여도현입니다.